술은 어찌 보면 우리 어떤 마음을 좀 더 편안하게 그리고 조금 여유롭게 그리고 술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일단 사람하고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주거든요.
네. 네. 그렇죠.
그리고 커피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차를 한 잔 하자, 커피를 한 잔 하자, 술을 마시자라고 어떤 처음에 표현을 했다는 거는 그만큼 어떤 관심의 표현을 나타내는 거고 그럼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다가 기분이 up되게 하는 건 정말 술의 어떤 기능상 참 좋은 거지만 저는 제가 이제 술을 이렇게 저도 가끔씩 마시거든요.
아, 그러네요. 그렇죠.
근데 오히려 실수한 경우가 참 많아요.
아, 그래요?
예, 한두 잔 마시다 보면 기분은 너무 좋은데 그 이후로는 저는 잠을 자기 때문에 아까 우리 이영걸 씨도 말씀을 하셨지만 사람마다 그 어떤 자기가 생각하는 술의 양이 있기 때문에 그걸 잘 조절을 한다면 오히려 훨씬 더 도움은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
아. 네네. 그렇죠. 예. 자, 그렇다면 우리 그 유 박사님이 좀 정리해 주시죠. 술하고 잠자리와의 관계. 자, 과연 이렇다. 이런 것이 바람직하지 않느냐라는 정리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술은 성생활의 과유불급이다.
네. 과유불급이다.
네, 지나치지만 않으면 정말로 사랑을 증진시키는 그런 연금술사처럼 작용을 한다.
네. 자, 결국은 긍정적인 그 면이 강하다.
네.
그렇죠.
그러니까 적당히 조절하면, 과유불급하지 않으면은 술은 잠자리에 도움이 된다.
네, 네.
이상의 말씀이었습니다.
네.